Nunven Nunven Pyoung-ya. 넌번 평야. 아, 넓은 평야. <laughs> 넓은 평야. <laughs> 넓기 평치유 지유 있는 <laughs> 넓게 펼쳐져 있는 <laughs> 평야이다. 이 평야지대. 평야지다. 사실 별로 안 넓다. 롬만 가면 <laughs> 좀만 가면 섭, 좀만 가면 섭이 뭐야? 섭이 나오기, 아, 섬. 좀만 가면 섬이 나오기 때문. <laughs> 아, 재밌네. 이거 읽는 게 재밌는데? <laughs> 게임하는 것보다 저거 읽는 게 더 재밌는데? 자, 점프하는 꽃을 습득했다. 오케이, 5마리. 확실히 첫 번째 뭐가 없어. 뭐야, 이 꽃이 인간의 몸을 하고 있는데? 아니, 누르고 있어도 되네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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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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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이번에 공룡 같은 것도 나왔습니다. 공룡 뭐야 저거. 공룡 컷. 공룡이 뭔가 돈을 더 많이 주겠죠, 아무래도. 보스다. 꽃 보스. 1탄 보스 같습니다. 약간 큰 공격을 하는구나. 아니, 쉽다, 쉬워. 넘어가. 아, 뭐야, 못 넘어가? 2단 점프 안 되나? 2단 점프 안 되고. 쇽! 지금 1, 2, 3, 4, 5, 6. 쇽! 지금 1, 1, 2, 3, 4, 5, 6. 빠져, 빠져. 쇽! 1, 2, 3, 4, 5, 6 빠지고. 쇽! 1, 2, 3, 4, 5 피하고. 하! 아, 넘어가진다, 넘어가진다. 1, 2. 아! 1, 2, 3, 4, 5. 아! 아, 근데 약간 그게 있어. 관성이 있어서 전작보다는 뭔가 캐릭터가 내가 원하는 만큼 빨리 안 움직여서 미리미리 좀 움직여야 돼. 전작은 바로바로 반응이 됐거든요. 근데 이건 좀 관성이 생겨버려서. 아무튼 넓은 평야 클리어했습니다. 다음 Forking Wood.